자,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문제인데 여기에서 우선 어, 십, 십을 곱하면 되겠다. 십 곱하면 여기는 칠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여기에 십을 곱하면 얘가 사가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이, 이 엑스 마이너스 일. 자, 정리하면 칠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, 그 다음 사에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, 여기는 십사 엑스, 여기는 칠, 이십 엑스 더하기 팔. 그럼 오른쪽으로 다 넘기자. 오른, 오른쪽으로 넘기면 어, 여기에서 여기는 x제곱, 그 다음 얘를 오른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육 엑스, 그 다음 여기 넘기면 플러스 일, 그 다음 근의 공식을 쓰면 자, a분의, 그래서 어, 근을 구하면 x는 a분의 짝수 공식, 그러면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, 그러면 팔이 되고 여기는 이 루트 이, 그래서 p는 삼이 되고 그 다음 q는 이, 두 개 더하면 답은 오.